12월 1일 목요일, 이제 2022년도 마지막 달력이 남았는데요. 자, 12월 1일 목요일 첫날 좋은 정보로 여러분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. 생활 꿀팁 총정리 10가지입니다. 10가지. 자, 첫 번째, 양치 후 양치물을 변기통에 뱉고 10분 후에 물을 내리면 신기하게 악취가 사라진다. 우리가 화장실에서 이런 경우 많이 일어나죠. 두 번째, 달걀을 삶기 전에 1시간 정도 실온에 둔 다음 소금을 약간 넣어주거나 식초를 몇 방울 떨어뜨리면 터지지도 않고 잘 삶아진다. 우리 식초를 통해서 달걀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죠. 자, 세 번째, 눅눅해진 김을 전자레인지에 살짝만 돌려주면 다시 바삭바삭해진다. 네 번째, 옷에 볼펜 자국이 묻었을 때는 물파스로 살살 문질러주면 볼펜 자국이 잘 지워진다. 다섯 번째, 돼지고기를 요리할 때 커피 한 스푼만 넣으면 잡 냄새를 말끔히 없애주는 효과가 있다. 주부님들은 거의 아실 겁니다. <laughs> 여섯 번째, 말라서 딱딱해진 식빵 사이에 새 식빵을 끼워주면 새 식빵처럼 촉촉해진다. 아, 이거는 제가 처음 아는데요. 딱딱해져도 새 식빵을 끼워 넣으면 다시 촉촉해진다고 하네요. 자, 일곱 번째, 사과 반쪽을 차 안에 하룻밤 놔두면 차 안에 냄새가 제거된다. 여덟 번째, 장미꽃을 화병에 꽂을 때 소다수를 부으면 시들지 않고 오래간다. 아홉 번째, 옷에 묻은 잉크의 얼룩은 하룻밤 동안 우유에 담가두었다가 빨면 깨끗이 없어진다. 열 번째, 더러운 욕조는 버터와 고운 소금 그리고 우유를 섞어 닦아주면 새 것과 같이 윤이 난다. 마지막 같은 경우는 집에서 여러분들 욕조 청소할 때 꼭 필요하실 것 같아요. 오늘도 좋은 글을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시고 12월 달의 시작을 활기차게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